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뭐 주식을 처음 시작하거나 주식을 뭐 몇십 년 동안 하고 계시거나 그런 분들이 모두 쓰는 용어 중에 하나입니다. 지지, 저항, 추세, 이 세 가지입니다. 지지선, 그 다음에 저항선, 저항선도 매물대라고도 하죠. 지지선, 저항선, 그리고 추세선, 비추세선, 박스권, 그 다음에 상승 추세선, 하락 추세선 뭐 이렇게 있습니다. 과연 이 세 개의 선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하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고 그거에 대한 근거에 대해서 좀 제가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그런 근거는 어디서부터 나온 것이며 그런 근거가 우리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도움을 주는 것인지 한번 재해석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랑 같이 지금 거의 1년 가까이 저랑 함께 하신 분들은 뭐가 가장 중요한지는 바로 답을 알 수 있었을 겁니다. 바로 지지선입니다. 제가 세 개의 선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지지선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지선이라고 하는 거는 유일하게 이 세 개의 선들에서 유일한 절대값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절대값이 있고 절대값이 아닌 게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추세라는 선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이 종합주가지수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주식이라는 거는 뭐 인버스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는 겁니다. 아니면 쌀 때 사서 적당할 때 팔던지, 그죠? 근데 가장 어려운 거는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파는 게 힘들거든요. 근데 이 저항선이라고 함은 이 저항선이라고 하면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파는 거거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대부분 이제 돌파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 저항선을 많이 봐요. 그쵸? 그러니까 이 돌파 매매 자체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팔려는 게 아니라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파는 거거든요. 그럼 돌파하면 다른 주식이 되지 않냐? 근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상식적으로 주식이 하루 사이에 다른 주식이 됩니까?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는 이미 내부자 정보를 공개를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이유에 있어서 그게 시세 차익이 나는 거지, 어제와 오늘의 삼성전자는 다르지 않습니다. 같아요. 단지 주가의 가격이 틀릴 뿐이에요. 그러면은 과연 이 지지선이 지지선을 이제 지키고 가는 건지 아니면 저항선을 뚫는 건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했을 때 바보가 아니라면은 지지선을 찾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예요. 나에게 전지전능한 어떤 능력이 있다면은 지지선을 파악하는 능력을 가질래, 아니면 저항선을 파악하는 능력을 가질래 라고 했을 때 100이면 100, 지지선이 어딘지 아는 것을 찾는 것이 나는 필요합니다 라고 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서 답이 나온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뭐 매물대면서 매물대 차트 보여주면서 뭐 이거 여기는 저항선이고 이렇게 하시는데, 제가 판단하는 바로는 저항선은 실제 중요하지 않다. 저항선은 본인의 계좌의 그 여유 자금, 그 다음에 계좌의 지금 환경 처한 상태, 그리고 본인의 심리 상태에 따라서 아무리 내가 그 값을 저항선을 놓는다 하더라도 그건 절대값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거는 개인에 따라서 모두가 저항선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 똑같이 예를 들어서 10,000원에 매수를 했다고 치더라도 똑같은 차트를 보더라도 누구는 이거를 11,000원에 저항선을 잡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12,000원, 누구는 15,000원, 이게 다르다는 거예요. 달라요. 하지만 이 지지선이라는 거는 절대값입니다. 절대값이에요. 이거를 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자, 보통 이제 시장의 그 효율성, 그 다음에 시장이 무조건 반영을 하냐, 아니면 반영이 되지 않고 불균일이 일어나느냐라는 건데, 저는 두 개 다 맞다고 봐요. 왜냐면 분명히 정보의 불균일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모든 효율적인 시장이기 때문에 모두가 반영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년에 실적이 좋은 건 이미 반영이 됐고, 그쵸? 올해 실적이 안 좋은 건 이미 반영이 됐다, 이런 내용인데, 거기서 이제 제가 조금 좀 더 제가 고찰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리면 그겁니다. 우리 이제 저항선을 뚫잖아요. 저항선을 뚫는 거는 뭐냐면, 그 시장이 아직 반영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 저항선이라는 거는. 왜냐면 저항선이라는 거는 과거의 내용을 보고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이 지지선이라는 거는, 그래, 지지선도 전저점 맞지 않냐, 전저점 맞지 않냐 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과거와 현재의 흐름을 보고 판단을 하고 미래까지도 판단을 보통 합니다. 이 지지선이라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뭐 내년에는 확산이 더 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보다 하루에 20, 30만 명씩 환자가 급증하는 이 순간보다 더 급증할 수 있을까? 그렇진 않을 것 같아. 하지만 과거보단 많았다. 근데 그때의 시점, 그리고 그때의 매출액, 그때의 수출 동향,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때 가격은 절대적이라는 거죠. 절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네. 단적인 예로 이거예요. 과거에는 소주값이 뭐 술집에서 2,000원 했습니다. 뭐 1,000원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이게 4,000원, 5,000원, 막 6,000원까지 올라간 데가 생겼어요. 근데 아무리 6,000원이라 하더라도요, 내가 집에서 구매하는 사케보다, 제가 구매하고 있는 양주보다 비쌀 수는 없잖아요. 이게 마찬가지로 주식시장에서도 여러 종목이 있지만 2400개에 해당하는 종목이 있지만 나중에는 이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효율적인 시장으로 바뀌어버려요. 제가 느끼는 바입니다. 지금 제가 한 주식을 좀 오래 하면서 느끼는 바인데, 주가가 이제 오르는 경우에는 이 주변 환경을 안 봐요. 이게 효율적인 시장이 나타나지가 않아요. 불균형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제 바닥으로 내려가게 되면 그거는 효율적인 걸로 다시 보게 돼. 이게 정말 여기까지 내려가야 되는 건가? 라는 의문점이 드는 거예요. 야, 아무리 소주가 비싸다고 해도 야, 소주를 10만원 내고 먹어야 되겠어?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자, 여기서 봤을 때 아무도 2430포인트를 떨어질 거라 생각 못했지만 우리가 이제 과거로 되돌이키는 거예요. 계속 되돌이켰을 때 이게 어떤 게 보통 형성이 되냐면, 야, 2008년도 리먼 브라더스 세계 공황, 모기지론으로 인한 공황이 1000포인트였고, 그 이후에 반등이 줘서 세계 경제가 일어나는 시점이 이 1500포인트의 시작점이었고, 그런데 지금 얘는 생각보다 너무 많이 떨어진 거 아니야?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조금 더 합리적으로 생각을 할 가능성이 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자, 시간은 유한하기 때문에 모두 다 공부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대 단 한 가지 내가 공부한다고 했을 때 저는 지지를 공부할 것 같아요. 과연 지지가 어딘가만 파도 저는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뭐 이렇게 언제 팔아야 되냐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그게 좀 안타깝고, 이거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안타깝습니다, 사실은. 왜냐면 뭐 간단한 예로 보여드리면 <clears throat> 이 콜마 B&H라는 종목이 있는데 뭐 많이 계시겠지만 이 48,150원 여기서 산 사람은 두려움이 있을까요? 여기 산 사람은 두려움이 있을까요? 없어요. 두려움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 자, 여기 꼬리에서 산 사람은 두려움이 있을까요? 없어요. 비록 여기 지금 내려갔지만 이 사람은 언제까지 손실을 본 적이 없냐? 향후 3달까지 손실을 본 적이 없고 지금도 거의 손실을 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처럼 어떤 그 내가 매도 시점을 잡기 위해서, 그리고 이 저항선을 뚫은 다음에는 새로운 주식이라고 착각을 해서 그 저항선에 얽매이지 마시고, 그리고 추세, 특히 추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상승 추세다. 근데 결국에 추세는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추세가 완성된 다음에 압니다. 이게 이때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추세인지 어떻게 알아요? 모른다는 거예요. 이게 나와야 안다는 거죠. 그때는 이미 늦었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후행성이고 지금의 이 추세는 지금의 추세일 뿐 과거의 추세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이냐? 이게 좀 더 절대값적으로 좀 더 신뢰성 있게 분석을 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점은 꼭 참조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 공부를 하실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이 지지선입니다. 예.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어디가 지지가 되는지를 공부하시면 조금이나마 주식하시는 데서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